자, 이번엔 나이에 대한 문제입니다. 나이. 이런 거 풀 때는 이제 현재 나이 잡고요. 뭐 몇 년 뒤 나이면 현재 나이에 뭐 몇 년을 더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식을 세우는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바로 문제 가볼게요. 그렇게 어려운 패턴의 문제는 아닙니다. 어, 현재 아버지 나이는 사십이 세이고 아들이 나이는 십사 세일 때 몇 년 후에 아버지 나이가, 이게 관계식이겠네, 그죠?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 나이 두 배가 되느냐 물어보는 게 뭐야? 몇 년이죠, 몇 년. 이거를 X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지? 그러면 식을 세워보자. 현재 아버지 나이는 사십이 세잖아, 그지? 사십이 세 몇 년이니까 여기다 X를 더하면 이게 아버지 나이겠죠? 아버지의 나이. 그죠? 그 다음에 아들의 나이. 아들 나이는 에, 십사죠. 거기다 몇 년 후가 되겠습니다. 그지? 근데 아버지 나이가 뭐? 아버지 나이는, 나이는 아들 나이의 두 배. 이 이렇게 돼야지. 되겠습니까? 이걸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십이 더하기 x고요. 이건 스물여덟이죠. 그 다음에 이엑스입니다. 그러면은, 어, x 빼기 이엑스고요. 이거는 스물여덟 빼기 마흔둘입니다. 그럼 이거 마이너스 x고요. 됩니까? 돼요? 이거 얼마입니까? 스물여덟, 사십이 빼면 얼마야? 응? 이거 계산 잘 안 되나 여러분? 마이너스로 묶어.
십일이요.
요거 사십이 빼기 스물여덟이잖아. 이것도 암산하지 말고 뭐 잘 뺀 것 같은데 뭐 이십이랑 육으로 나눠도 되고, 그지? 아니면 삼십 뺐다가 이를 더해도 돼, 그지? 그럼 얼마? 십사죠, 십사. 됩니까? 됩니까?
네.
응.
네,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죠, 십이. 됩니까?
네.
돼, 안 돼?
돼요.
됩니까? 마이너스 십사죠, 이 사람아.
그래.
아, 십사예요?
<laughs> X는 얼마?
나 십사.
십사 맞네.
십사입니다. 그죠? 그 다음
헷갈렸어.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어머니의 나이는, 금방 같이 푸는데 또 십이라 그러냐? 어머니의 나이는 딸의 나이보다 이십사 세가 더 많다고 한다. 오 년 후에 어머니 나이가 딸의 세 배가 된다고 한다. 현재 어머니 나이는, 자, 물어보는 게 이거네. 현재, 현재 어머니의 나이, 그게 X겠죠. 됩니까? 자, 해보면, 그럼 여러분 정리를 해봐야 돼. 이게, 어, 어머니 나이가 있고 딸 나이가 있겠죠? 그럼 현재랑 현재 나이 관계식 세우면 현재 어머니 나이가 X면, 어, 딸의 나이보다 이십사 세가 많대요. 그러면 딸은 어머니 나이에서 이십사를 빼면 되죠. 이게 딸의 나이 되겠죠, 현재. 그 다음 몇 년 후? 오 년 후죠.
오 년 후면 어머니도 x 플러스 오가 될 거고 딸의 나이도 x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럼 오 년 나이를 써보면 딸 나이를 좀 계산해줘야죠. 그럼 x 빼기 얼마? 십구가 되죠. 십구. 자, 관계식 나왔습니다. 뭐다? 오 년 후 어머니 나이가 딸의 나이 세 배. 식 쓰면 되겠죠. 오 년 후 어머니 나이는 x 플러스 오고요. 딸의 나이는 x 빼기 십구인데 어머니 나이가 딸의 나이 몇 배? 세 배. 는 하면 되겠죠. 는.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어, 이거 뭐 x가 삼 엑스 될 거니까 이거 좌우 바꿔 쓰죠. 삼의 x 마이너스 십구가 에, x 플러스 이렇게 바꿔놓고 풉시다. 그러면 삼 엑스 요거는 얼마입니까? 오십칠이죠. 이거는 x 플러스 오죠. 그러면 삼 엑스 빼기 이 엑스고 오 더하기 오십칠입니다. 그러면 x죠. 어, 아, 삼 엑스 빼기 x 아니고 삼 엑스 빼기 이 엑스가 아니고 x죠. 그죠? x입니다. x. 예. 그러면 삼 엑스 빼기 x 하면은 이 엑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얼마? 육십이죠. 육십이. 그럼 x 얼마입니까? x는 삼십일 세네요. 그죠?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내용 나오면요, 요 내용을 쓰세요. 어머니 나이, 딸 나이, 현재 오 년 후에서 이 관계식 갖고 여기다가 이 관계를 가지고 관계식 넣어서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